아, 유튜브 여러분이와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씨, 헌터판이네. 조졌다리. 아하이. 하하하. 이게 아닌데 추술이 안 돼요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오코가 없잖아.
사자를
아, 진짜 구암이라도 할까 그냥?
이 순간부터 나약한 몰아보 방패야.
구암으로 조져버려?
그거 껐다가 켜봤나?
구암이라도 해? 근데 핑이 안 좋아서 아씨 reroll deck도 조금 안 땡기긴 한다. 이 친구 나갔네 그냥. 아! 에이씨 구헌터판이잖아? 에이씨 안해 하고 그냥 나가버렸네. 오히려 현명할지도. 아, 육주수 3매. 내일 영상 올려드릴게요. 내일 영상 한번 봐보세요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헌터 내가 해? 오히려 내가 해버려?
이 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.
오히려 이쪽에서 해버려? 내가 하면 되잖아. 근데 부러진 검이 하나도 없습니다만. 그래, 기가 한번 잡아. 아, 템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어허이.
내 화살은 언제나 정시 도착이야.
아, 쉣. 아! <laughs> 이거 일단 확실한 거는 헌터 아님. <laughs> 일단 헌터 아님. 에헤이, 조졌네 이거. 이씨, 에라이. 조류? 아, 근데 헌터판에서 조류를 해? 이것만 잡아줘. 오케이. 일단 모르겠고 얘 굉장히 들고 가고 싶거든요. 아버지의 칼 한 번 더? 리트? 아버지의 칼이. 아,
정말 무례하군.
일단 오픈. 나쁘지 않습니다. 판다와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지. 코팡이도 조금 들고 가보자. 혹시 뭘로? 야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암살 꿈나무 한 팀. 홀리 몰리?
난 이 순간부터 검이자 방패야.
아, 그냥 구함할까?
네 뒤에
아씨, 얘까지 들고 가면 너무 비싼데?
바로 나다.
아! 아니, 오픈하는 친구 뭐야 갑자기.
발더스? 발더스 2막 하다가 어우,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그냥 손 놨어. 나중에 한글 패치 나오면 하든가. 아니 이게 발더스가 자막을, 이게 안 그래도 글이 많은 게임인데 글을 읽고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피로감이 장난 아니더라고. 그래서 뭔가 요즘에 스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걸 만나네. 아라이. 못 이기겠지? 아, 못 지겠지? 그래도 2대1인데? 계속 미스가 뜬다면 혹시? 힘들다 2대1은. 잠깐, 여기 스킬에서 미스 계속 뜨면 어떻게? 미스 한 번만 더. 두 번만 더. 아씨, 개 아깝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내게
바닷속에는 경계가 없어.
구암 할까요, 님들? 구암? 구암 안 한지도 오래됐다 생각해보면. 구암 할 거면은 이거 재련해머 만들고 수정도끼 하나 더 만들 수 있을라나? 갑옷도 만들고. 조류냐 구암이냐. 구암 갑시다? 나도 간만에 구암하고 싶네. 구암해야 게임이 빨리 끝날 것 같다 느낌이. 내가 꼬라박아서 빨리 끝나든가 애들 빨리 죽여서 빨리 끝나든가. 구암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부러진 검이죠? 이거 두 개는 골라놓자. 구암할 때 뭐 따로 넣어야 되는 거 없지? 뭐 가끔 땅정 쓰는 애들 있는데 나는 땅정보다 그냥 불정 쓰는 게 좋은 것 같아. 이거 니콘이 안 팔게요. 그냥 들고 갑시다. 크립 잡을라나 모르겠네.
사냥을 시작하지.
이거 내가 템만 좋았으면 내가 헌터 각이었던 것 같다. 헌터 김을 나쁘지 않게 줬는데, 아, 템이 이게 몽둥이 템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아예 헌터 배제해놨는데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걸 그랬나봐. 지금 헌터 하는 애들도 많이 없는데. 아우 씨, 무소.
마법의 소라야, 원더랜드가 어딨는지 알아?
나 이거 크립 잡나? 못 잡을 것 같은데?
내 신호를 기다려. 그 뒤엔 그때
안전하게 잡읍시다.
회오리의 심장에서 야성을 깨워볼.
동굴 넣어놓고. 괜히 또 크립 못 잡아서 괜히 한 판 더 돌렸네 만에 그냥 징징대지 말고 <laughs> 안전하게 잡자. 안전하게. 아! 이러면 잡으나 마나잖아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에라이. 진배가 누군데? 아, 이 템 살짝 조졌는데? 아, 일단 유니콘 팔아야겠다. 나 돈 너무 없다. 아, 템 진짜 조졌네 근데.
목조르기 덩굴과 벨라도나 정말 최고로 귀엽지 않아?
일단 돈 모아. 일단 돈 모아.
오, 정말 멋진데!
아우 씨.
하지만 이젠 내 거야!
나 얘 또 만날 것 같아 느낌이. 님들 저 정신 나간 놈. 극한의 은폐. 무슨 깡이지 대체? 7레벨까지 레벨 한번 쭉쭉 눌렀네. 태보 이성이 있네요? 뭐 하려고? 황금갑옷 해야겠지? 어차피 다른 템 하려나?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만약에 15라운드에 갑옷을 하나 더 먹으면은 여기서 원시의 조각을 만들 수 있긴 하다. 나 이거 만약에 제로네모 만들면 몽둥이랑 부러진 검을 하나씩 더 먹어야 된다는 소린데 될까? 지금이라도 탈주하고 나가는 게 맞지 않았을까? 지금이야? 지금이니? 아, 헌터 가도 마찬가지야. <laughs> 뭔 헌터요. 어? 지금 헌터 가도 마찬가지야. 어차피 몽둥이 없는 건 매한가지라고. <laughs> 그나마 이거 차라리 태고를 한다? 진짜 차라리 태고를 한다? 아니, 난 그냥 암살할 거야. 빨리 퇴근하면 그만이야. 이렇게 템 안 줘? 그럼 난 이번 달에 오차 안 하지. 니들 이렇게 나오면 나도 다 방법이 있다 이거야. 이 친구 다 판다네요. 오케이, 소라게.
임기응변 적응.
바다 마법의 소라야.
오, 소라게.
원더랜드가 어딨는지 알아?
오, 소라게.
바닷속에는 우정은 마법이야.
잠비스. 나도 한때는 모험가였었지.
오, 소라게. <laughs> 뭐야?
바닷속에는 더위가 없어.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거미.
근본은 어디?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거미 방패야.
이거 안 되잖아, 님들. 그죠? 이 영미 올리는 거 안 되지? 양 8개 먹어볼게요. 체력 61 되면 평균. 오, 많이 찼네? 아, 수정 또 먹었어. 아, 조전의 인생 진짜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는 내가 지키겠다.
야, 이건 돌려야겠다. 안 되겠다. 갑옷? 아, 진짜 템 조졌네?
새벽 4시에 골크를 본 적이 있어?
없어.
제3의 눈을 뜨고 보아라.
오아라.
하이파이! 하이후!
아, 템 조졌네. 우짜지? 그나마 소라게가 좀 잘 나오긴 했는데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새벽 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서든 속박당하지. 제3의 눈을 뜨고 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.
잠깐 쓸게요. 당장 올릴 거 없으니까. 메이지 있어갖고 이거 운명의 망토 해야겠다. 아, 생명의 수정 두 개 너무 고통스럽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오, 소라게.
바닷속에는 더위가 없어. 우정은 마법이야.
이 새끼 왜 안 나옴? <laughs> 왜 안 주지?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검이자 방패야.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현상금이 걸릴 일은 없.
우정은 마법이야.
신사숙녀 여러분, 나만의 쇼타임입니다.
아, 뭐야, 나 아까 나무 안 샀구나. 에라이. 나무 보고도 그냥 넘겼네. 이런 실수를? 다음 라운드에 연승필드 확정인데 돈을 한번 다 털어볼까? 아, 근데 템이 이렇게 구려가지고 씨. 태고 4판다 필드한테 지기 싫은데?
<laughs> 기적의 시간이다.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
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
일단 소라게 삼성.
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. 바다가 바닷.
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검이자 방패야.
와, 못 먹을 것 같다. 템도 너무 안 좋고. 푸누님 어서와요.
구암이라도 맞췄으면 해볼만 했는데 아쉽네. 아이씨. 그러니까 구암이면 이겼겠는데. 아, 그리고 이 영묘 안 되는 거 되게 구암 입장에서 되게 이거 크다 은근히. 지금 타이밍에 솔직히 뭐 이런 거 올릴 게 아니라 영묘 올리면 나름 괜찮거든요? 저거 안 되는 것도 되게 크네. 반지, 반지, 망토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아, 부러진 거만 하나 좋아.
사자를 몰.
새벽 4시에 골크를 본 적이 있어? 내 신호를 기다려. 그 뒤엔
자연은 답을 알고 있다.
Flowers, grasses, and 우정은 마법이야.
와, 그림 억까 씨 미치겠네.
용맹한 전사로 살며 한부모 노릇까지 하는 건 힘들지만 나라면 할 수 있지.
우리 전사들에게 코뿔소의 가호.
아, 나왔다 씨.
Such crazy and overwhelmed screams.
이거 끝까지 돌려가지고 얘 삼성 얘 삼성 찍고 가죠? 둘 중에 하나 나오면 나머지한테 알 쓸게요. 그나마 몽둥이 하나 먹으면 그래도 할만해졌어. 템이 완전 막 그렇게 절망적은 아니야. 세이렌이 좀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내게 내 신호를 기다려. 그 뒤엔 그때 가서 결정해.
아유, 좀 아깝긴 하다 씨. 여기다 알 다 쓰는 거. 근데 써야 돼. 써야 레벨업 할 수 있고 써야 체력 관리가 되니까. 전사는 조금 빡세네요. 근데 구암도 되게 오랜만에 한 것 같다. 나 요즘에 암살하면 거의 구암 말고 육암만 해가지고 구암 자체가 되게 오랜만이네. 연계 좋아. 연속 먹었나? 좀 잡을 수 있니 얘들아? 나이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 물론 별명은 나는 기술이.
뭐야?
누이야,
아, 뭔데? 왜 계속 알이 나오는데?
위대한.
그니까 블러디엘 무조건 만들게 해야지. 몽중이 하나는 주겠지 애들이 뭐. 아, 나 이거 운명의 망토 안 맞는 것도 약간 변수 될지도 모르겠다. 각이 있어서 그냥 일단은 당장 만들어지는 템으로 우선으로 만들었는데 밑에 있는 메이지도 조금 빡셀지도. 차라리 위에 있는 애들 만나는 게 낫겠다. 바로 만나버리기. 근데 얘는 좀 괜찮아. 얘는 뭐 별거 없어. 얘는 거의 메이지보단 나이트에 가까운 필드라. 어따 영파 일 잘한다잉. 컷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<laughs> 책 주고 갔네. <laughs> 제발 몽둥이 제발. 야 진짜 몽둥이 하나 줄만 하잖아. 이거 몽둥이 안 나오면 님들 나 만들 전설템이 없어. 나 지금 망령조각템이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당장 효율적인 템들이긴 한데 지금 두 개가 겹쳐가지고, 아 이게 가면이라도 나오면 그냥 가면을 고르겠는데 만약에 유령검 나오면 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망토. 망토도 좋아요. 망토도 나쁘지 않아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신사숙녀 여러분, 나만의 쇼타임입니다.
망령. 아 조질 뻔했다 진짜. 고마워. <laughs> 아 당장 시간은 벌었어. 한 타임 벌었어. 이제 딱 몽둥이 하나 먹고 이거 수정도끼 만들고 이걸로 뭐 이런 거 하나 하면 그나마 뭐 그래도 뭐 어떻게 나쁘진 않은데? 솔직히 좋진 않은데. 와, 이 친구 11레벨 가버렸네. 5코스트 쓸만한 거 이거밖에 없네. 징조랑 태고 한방 카. 콩방진 녀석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Take the feather as the blade and the garment.
알은 그냥 그림 나오면 써버립시다. 아니면 뭐 나중에 둠이나 불정 같은 거 나와줄라나? 아까 둠 있는 거 그냥 넘겨버렸는데 얘네 찾는다고.
놈들을 상어밥으로 만들어줄 테다.
빼앗아 잡아버리자. 빼온 건 엄한 놈이었고.
그래도 흉갑이라 안되나? 아씨. 오, 몽둥이! 오호! 홀리 몰리. 이 자식이 과카몰리. 아이, 몽둥이 좋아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어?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부족 너무 좋은데? 여기서 딱 저 연승만 한번 먹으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은데?
내 손끝에서 번개가 춤추는 게 느껴진다.
반짝반짝 세상에 도착!
아니, 씨. 이거 얘 데리고 와야 돼. 이거 빛나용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아니다. 오래. 나이스. 아, 빛나용, 씨. 하하, 미친. 너무 아프네.
감히 나와 눈을 마주쳐?
와. 이게 아직 애들이 많이 남아갖고 누굴 만날지 모르니까 어렵네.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걘 또 뭐야? 와, 사막의 군주. 나이스. 역시 우리 신의 사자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
태양이라. 괜히 육향 넣었다가 다른 애들한테 개처맞을 것 같은데? 빨리 한 명이 죽어야 되는데, 일단. 그 한 명이 내가 되는 거 아니겠지? 일단 난 만났으니까 한 명 죽을 때까지는 안전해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아, 존번이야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이거 체력 없어서 그냥 템 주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만들게.
전사는 그냥 팰 수 있을 것 같고, 얘는 좀 잘 몰라가지고 얘를 훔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불정. 변신 못하죠? 나이스. 오, 반지 나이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나도 한
때는 모험가였었지. 무릎에 화살을 맞기 전까지는.
전사한테 육해양 나쁘지 않거든? 얘도 어차피, 얘네도 어차피 마딜이란 말이지? 스킬딜? 그러면은 이거는 육해양을 하는 게 맞다. 그럼 누굴 뺄 거냐? 둘리를 빼. 육해양 할게요, 육해양. 대신에 얘 배치 좀 꼼꼼히 봐. 전사도 반사 데미지 때문에 나름 육해양이 유의미해. 아, 그리고 이거 펄스 만들어버려. 좋아. 이거 메이지 보내야 돼. 얘 보내야 내가 산다. 새끼가, 어? 구매를 해? 숨질래? 컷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나이스. 레벨업 해. 뭐 아무거나 넣을 거 없나?
No one can beat death. The mission of a knight will not be forgotten because of death.
둠. 주도자.
야, 네가
벼락이 별로 효과가 없어.
일단 둠 넣어.
정전기 폭풍을 써보게나.
아, 블러드에일이 없어서 전사 잡을 수 있을라나? 아, 이게 왜 이렇게 방방 뛰어다니냐? 꾸준 딜 못 넣고. 아, 전사 잠깐만. 너무 빡센데 전사가? 오케이, 잡았고. 일단 각인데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등가 교환의 법칙. <laughs> 그
이거 9레벨에 끝낼게요, 게임.
We are the best band.
아, 이게 안 나와? 징조. 워헤이븐? 그거, 솔직히 좀 별로던데? 막 그렇게 엄청 재밌지 않던데? 몰라, 나오면은 또 한번 해볼지 모르겠는데 게임이 많이 안 변했으면 그냥 안 할 듯? 솔직히 좀 별로였었어가지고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오, 템 좋아요. 마니아. 저주지팡이 해주고. 나머지 템이 망각까지 나오네. 망각도 하고. 와, 생명의 주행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마니아 갈게요.
We are the best band.
징조. 나도 징조를 쓴다. 징조 안 살게요. 그냥 이거 둘 중에 하나 뜨는 거 저거 해버리자. 둘 중에 하나 뜨면 나머지한테 알 받고. 와, 씨, 빡세네. 왜 이렇게 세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How dare one touch the fire?
이거 앞배치 해갖고 죽여버릴게요. 해쳤나? 내가 너를 끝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에이, 힘들었다.
바닷속에는 더위가 없어.
아직 죽지 않았구만. 람자쿤 9암살. 아, 템 때문에 진짜 조지인 줄 알았네. 아메. 으, 고통스러워라. 아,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템이 뭐 쏠쏠하게 잘 나왔는데, 아, 그 아까 25라운드에 망령조각 템 안 나왔으면 진짜 날아갈 뻔했어. 근데 제가 뭐 평상시에 뇌 빼고 뭐 게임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번 판은 뇌 좀 끼고 했죠. <laughs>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 전사랑 메이지를 2분의 1 확률로 만나는데 육해향을 넣는 판단. 그러니까 전사 상대로 내가 육해향을 넣어도 막 그렇게 엄청 크게 질 거라는 그런 생각은 안 들었거든? 어차피 얘랑 얘랑 둠도 스킬 딜이잖아. 버서커도 그렇고. 그러니까 결국에 스킬 딜 반사로 어느 정도 전사를 좀 잡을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서가지고, 또 마법 데미지잖아요. 그래서 과감히 해양을 넣었는데 얘 안 만나고 얘 만난 게 더 좋지. 결국 얘를 죽이려고 그 판단을 했던 거니까. 4등 한 판? 나 뭐였지? 저거 야수 했는데 조류가 너무 많아갖고 체력 관리가 안 됐어. 이번 판 머리 쓴 거는 딱 그거밖에 없었다. <laughs> 그런 거 치고는 짱구 굴러가는 소리가 그냥 너무 들리던데. 요즘에 9암살보다는 6암살이 좋아서 9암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9암살도 9암살 나름의 재미가 있어. 더군다나 이제 5코가 바뀌었잖아요. 5코가 이제 정해주는 대로밖에 못하기 때문에 항상 B자, 뭐 퀴노페, 칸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제는 9암살 티어도 좀 올라갈 것 같아. 그러니까 5코 의존도가 없는 덱들 있잖아요. 뭐 조류라든가 구암이라든가 태고라든가 이런 애들이 많이 티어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나이트라든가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